풋볼멘토스쿨.
갑자기 촬영날도 아닌데 <laughs> 전화하고 아 힘들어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요즘에.
해야지. 그래도.
아.
구독자가 댓글 달아주셨는데 찍어서 올려야죠. 네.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청 온 것들이 좀 있어요.
이정준님이 수비 강의 보고 싶습니다.
서 감독님이 발리를 알려주는 걸 보고 싶.
발리슛.
내가 이러봤어요. 아니, 하, 이 발리 촬영감보다는 정석이라니까 갑자기 발리슛이 훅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할까요?
오늘은 발리슛을 하고
발리슛 가시죠. 촬영 고.
네.
풋볼멘토스쿨.
더 누워서 이렇게 몸으로 공까지 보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다가 이런 식으로.
풋볼멘토스쿨.
안녕하세요, 풋볼멘토스쿨 서원영 감독입니다. 금방 미팅한 것처럼 그 발리슛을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하고 문의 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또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훈련을 해야 되니까 훈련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퍼포먼스 바로 진행할게요.
풋볼.
발리슛이 이 공중에 있는 볼을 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땅에 있는 슈팅보다 좀 더 예민할 수가 있어요. 발로 때리는 게 아니라 발리슛은 몸으로 때리는 거예요. 몸으로. 몸이 이렇게 낮아져야 돼요. 낮아져야 공이 이제 정확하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높, 높아요. 그냥 이 뜬 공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차면은 거의 안 들어가요. 디디바 정확히 밸런스, 밸런스 잡아주고 몸을 눕혀서 몸이 눕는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몸이 항상 볼은 끝까지 보는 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제 상체를 잘 보세요. 혼자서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공을 튀겨 놓는 거예요. 튀겨 놓고 공까지 보고 몸이 누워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공까지 보고 몸이 누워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좋은 자세고 이런 건 안 돼요. 이런 건 안 돼요. 두 자세를 비교해 보셨을 때 뭐가 다른지 어떤 느낌인지 좀 비교가 되세요? 제가 말하는 건 이렇게 누워서 누워서 이렇게 누워서 때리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건 이렇게 누워서 누워서 이렇게 누워서 때리는 거예요. 제가 슈팅할 때 말씀드렸죠. 눌러 때리는 거, 밀어 때리는 거. 이거는 자세를 낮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임팩트 포인트 정확하게 발등 여기 정확하게 여기에요. 그리고 몸을 이 발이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몸이 눌, 누워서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때린다는 식으로 때리셔야 돼요. 발 굴려주시고 준비하고 있다가 공까지 보고 이런 식으로 공까지 보고 몸으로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팁인데 내가 발등이 조금 자신이 없고 정확하지 않을 것 같으면 인사이드도 때릴 수 있어요. 족구 잘 하시는 분들 있죠? 그거랑 조금 비슷해요.
인사이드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 때리는 거예요. 인사이드로도 때릴 수 있어요. 발리슛 발등으로만 때리는 게 아니에요. 인사이드로 발리를, 발리슛을 찰 때는 어떤 상황이 있냐면 골대로 이제 골을, 골을 넣으려고 쇄도를 하잖아요. 문제쇄도 했다가 내가 생각했던 위치보다 볼이 좀 뒤로 오면 따라가서 이렇게 인사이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때리는 거예요. 혼자서 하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바운드 시켜서 하는 게 조, 제일 좋아요. 제일 간편하고 제일 좋고, 저희는 있으니까 기구를 이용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자세를 한번 잘 보세요. 가볍게 가볍게 돼요. 가볍게 힘으로 차는 게 아니에요. 그냥 준비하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발 굴리시고 또 공까지 보고 맞히기만 해도 돼요. 세게 차는 것보단 이렇게 맞히기만 해도 돼요. 이렇게 맞히기만. 몇 개 보여드렸는데 제 디딤발 보셨어요? 디딤발이 서 있지 않아요. 이렇게 구부려서 구부려서 밸런스를 잘 잡아줘야 되고, 이게 슈팅이라는 게 극박한 순간에 그 진짜 골대 앞에서 얼마나 내가 이 골을 넣으면 기분 좋을지 흥분이 되잖아요. 나도 모르게 몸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슈팅을 밀어 때려도 되고 정확히만 차도 들어가는 거를 밖으로도 차고 하늘나라로도 보내고, 뭐 저도 선수 때 그런 적 많아요. 그렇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아, 내가 그때 한 번만 더 침착하게 맞추기만 했고 내가 힘이 있는데 대기만 했으면 득점상 한 번 더 받을 수 있었는데, 이 생각이 자꾸 드네요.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것도 똑같아요. 뭐가, 뭐가 중요하냐, 발목 고정. 발목 고정 굉장히 중요합니다. 발목 고정 안 되고서 이거 못 때립니다. 발목 고정 안 되고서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발목 고정 안 되는데 잘 맞, 잘 맞네 이게. 발목 고정이에요. 디딤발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서 추가 그냥 슈팅보다는 이 몸이 누 이렇게 몸이 가, 같이 자연스럽게 누워야 돼요. 같이 발등 몇 개 보여드리고 인사이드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하고 이런 식으로 눌러서 밀어 때린다. 눌러서, 자, 눌러서 이렇게 밀어 때린다. 자, 또 준비하고 빵! 이렇게. 자, 눌러서 이런 식으로. 인사이드 똑같아요. 그냥 어. 왼발 발, 아, 발리슛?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피디님은 좀 날 힘들게 한다니까. 인사이드는 왼발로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슈팅 왼발 안 했다고 막 엄청 뭐라고 하더만. 인사이드는 왼발로 보여드릴게요. 인사이드는 왼발로 보여드리고, 인사이드도 똑같아요. 디딤발, 몸, 발목 고정해서 맞히는 거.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볍게 되세요. 발목 고정해서 또 이런 식으로 발 굴리시고 이렇게 또 이렇게 높으면 같이 누워서 이렇게 또 발 굴리시고 공이 높으면 이렇게 누워서 눌러서 공이 높이 떴다 그러면 더 누워서 이렇게 몸으로 몸이 몸이 누워야 볼을 정확히 보낼 수 있어요. 공까지 보고 이런 식으로 이 인 일조로 그냥 몸 풀 때 골대 앞에 가서 맞히는 연습을 하시면 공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맞추시고 또 에이 보고 몸을 눕혀서 두 분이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바운드 시켜도 되고 그냥 던지셔도 되는데, 바운드 시켜서 하는 게 조금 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헤이 헤이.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댓글도 이렇게 다 너무 잘 달아주시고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훈련한 거를 말씀드리자면 발리슛, 선수들도 하기 어려운 게 또 발리슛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게 정말 어려워요, 발리슛이라는 게. 댓글을 달아줘서 이렇게 영상을 주-, 만들어 봤는데, 또 제가 영상을 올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 스태프분들하고 미팅해서 성심성의껏 댓글도 달아드리고 영상을 또 추가적으로 또 만들 테니까 소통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